자, 여러분, 이번에는 새로운 단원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배울 단원은 5단원 산과 염기 단원입니다. 한번 단원 페이지에 있는 그림을 살펴볼까요? 어떤 그림들이 있나요? 네, 우리 흔하게 볼 수 있는 오렌지, 레몬, 포도, 사과, 또 자주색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이 과일과 채소들로 우리는 다양한 음식을 만들기도 하고 생선회를 먹기 전에 레몬즙을 뿌리기도 하며 때로는 용액의 성질을 구분할 때 이용되기도 합니다. 즉, 이러한 과일과 채소의 다양한 성질이 실제 우리 생활에 이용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번 단원에서는 우리 여러 가지 용액의 산과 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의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여러 가지 용액을 다양한 기준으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또 우리 지시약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용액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에 여러 가지 물질을 넣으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이 직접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도 실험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우리 생활에서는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친구가 들고 있는 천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쁜 천이 있는데요. 천을 보니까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분홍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 연두색, 초록색, 파란색도 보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색깔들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우리 물감으로 만들었을까요? 조금 모양이 수성 물감으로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하는데, 사실 이 천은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물들인 천에 다양한 용액을 떨어뜨려서 색깔이 나오게 만든 천입니다. 에서는 우리 생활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용액을 사용해서 자주색 양배추즙을 물들인 천을 한번 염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앞에서 말하는 것처럼 신나는 염색 놀이를 해볼 것입니다. 교과서 98, 99쪽을 펴주세요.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은 신나는 염색 놀이로 지시약의 색깔 변화에 흥미와 호기심을 가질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형형색색 염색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염색천과 친구들이 만든 염색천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형색색 염색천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볼까요? 먼저 우리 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이다, 식초, 오렌지 주스 등 염색놀이에 필요한 용액을 투명한 플라스틱 컵에 담아서 미리 준비를 해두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비닐을 깔고 그 위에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물들인 천을 올려놓습니다. 우리 그냥 책상에 바로 하면은 책상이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닐을 깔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물들인 천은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또 직접 만들 수도 있는데요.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천을 물들이는 방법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슈퍼에서 자주색 양배추를 산 다음에 이렇게 믹서로 갑니다. 그 후에 양배추즙을 채로 걸러서 이렇게 양배추즙만 놔두도록 합니다. 여기에 하얀색 천을 1시간 정도 담가줍니다. 물들인 천을 햇볕에 말리면 자주색 양배추즙으로 천을 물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으로는 용액을 선택해서 천에 서너 방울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다양한 색깔이 나오고 또 떨어뜨린 양과 떨어뜨린 위치에 따라서 무늬가 나올 텐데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무늬가 나올 때까지 용액을 계속 떨어뜨립니다. 이때 너무 많이 용액을 떨어뜨리면 책상이 더러워질 수도 있고 또 내가 원하는 무늬를 만들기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적절히 잘 조절해서 떨어뜨리도록 합니다. 우리 스포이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선생님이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염색 놀이가 끝난 뒤에는 천을 햇볕에 말리면 되겠습니다. 이 무늬는 꼭 예쁜 모양이나 정해진 모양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즐겁게 염색놀이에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염색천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나는 염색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양배추 즙으로 물들인 천, 그리고 안전을 위한 실험용 장갑과 보안경, 그리고 여러가지 용액들과 그리고 각각 넣을 수 있는 스포이트가 필요합니다. 이때 스포이트는 액체들이 서로 섞이지 않도록 액체의 개수만큼 스포이트의 개수도 준비해 줍니다. 이번에 사용할 액체들은 장갑을 사용하더라도 말리거나 또 말린 후에 만지는 과정에서 손에 닿을 수 있으므로 강한 산이나 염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과 주스, 유리세정제, 오렌지 주스, 사이다, 식초, 비눗물처럼 조금 피부에 닿더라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액체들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먼저 스포이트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이트는 항상 세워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액체를 담기 위해서는 여기 맨 위에 튀어나온 부분을 조금씩 눌러주고 액체에 담근 후에 누른 부분에 힘을 풀어주면 액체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무관 부분을 조금씩 누르면은 한 방울씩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액체가 떨어질 것 같다고 스포이트를 기울이면 액체가 이쪽 뒤쪽으로 가면서 여기 부분이 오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이트는 항상 세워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또한 스포이트를 얼굴 가까이 가져가거나 높이 들지 않도록 합니다. 또 액체를 떨어뜨릴 때 너무 높은 곳에서 액체를 떨어뜨리면 액체가 튀어서 피부에 닿거나 눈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항상 스포이트를 낮춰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염색 놀이를 하기 전에 충분히 이 컵 안에서 스포이트를 사용해 보도록 합니다. 염색을 할 때에는 액체를 많이 떨어뜨리면 많이 번지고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연습을 충분히 하도록 합니다.
또한 항상 스포이트가 서로 섞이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합니다. 먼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닿을 수 있으므로 장갑을 껴줍니다. 사실 모든 친구가 장갑을 끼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액체에 따라서 이렇게 피부에 닿아도 위험하지 않은 액체라면은 굳이 장갑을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책상에서 염색을 할 경우에 책상이 액체들로 오염이 될 수 있으므로 이런 비닐을 깔아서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액체를 가쪽 끝부분에다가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무슨 색으로 변하는지 확인하고 공책에 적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성질이 강한 용액을 쓰면은 노란색이나 붉은색 등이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지만 천은 피부에 닿을 수 있고 이제 다 마른 후에도 맨손으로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약한 성질을 지닌 액체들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을 할 때는 특별한 모양을 만들어도 좋고 아니면 패턴들을 만들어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모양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액체를 넣으면 다양한 색깔들이 이 양배추 즙으로 물들인 천에 나타나는 것만 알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겹친 부분도 예쁜 것 같아요.
곰팡이 찰칵.
곰팡인가요? 염색을 다 한 후에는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말려서 하루 정도 말린 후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또한 이 천에는 다양한 액체들이 묻어 있을 수 있으므로 얼굴이나 약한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하고 맛을 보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여러분들도 양배추 즙과 그리고 다양한 액체들이 만나서 색깔이 변하는 신기한 현상을 이용하여 다양한 염색놀이를 즐겁게 해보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잘 들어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직접 염색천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인터넷으로 충분히 양배추즙으로 물들인 천을 구할 수 있고, 용액은 여러분 집에 있는 용액들 가지고 실험을 할 수 있으니까 여건이 되는 친구들은 꼭 실험해 보도록 합시다.
화면을 멈추고 이제 활동을 해본 다음에 활동이 끝난 친구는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다 염색천을 만들어 보았나요? 자신이 만든 염색천을 사진을 찍어 친구들에게 공유해 봅시다. 한번 친구들 염색천도 봐보고 서로 잘된 점을 칭찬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만든 염색천입니다. 선생님은 약간 나비 모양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또 다양한 색깔이 나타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나의 염색천에 잘된 점을 적어 봅시다. 화면을 멈추고 적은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네, 선생님이 만든 염색천의 잘된 점은 다양한 색깔이 나왔고 대칭 효과로 나비 모양이 잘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만든 염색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신나는 염색 놀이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용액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